한식대가 이희경입니다. 오늘 평창군에 오가피 농장을 하고 계시고 우리나라의 대표 여성 CEO를 활약하시는 안수예 대표님을 오늘 만나뵈러 왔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오가피 농장을 지금 10년 이상, 20년 이상 하고 계시는 업체인데, 대표님이 그동안 이 오가피 재배부터 그 다음에 그 엑기스 가공까지 이 과정의 스토리를 좀 이 고객, 그 대한민국 국민들, 전 세계 사람들을 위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20년입니다. 가공. 네.
네네.
네. 우리는 특히 이 모든 식품이 원재료가 중요한데 평창 고냉지 700고지에서 유기농으로 재배하고 있어요.
네. 네.
예, 예.
유기농으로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토질이 좋아서 그냥 유기농으로 해서 딴 데의 오가피랑은 틀리게 어, 그러니까 자가 면역이 강한 거죠.
네. 네.
스스로가 영양분을 섭취해야 되니까.
아, 네네, 네네.
예. 그래서 딴 오가피보다 틀린 게 뭐냐면 깨끗한 환경에서
네.
농약이나 이런 비료를 안 주고 하기 때문에 어, 스스로 이제 먹이를 빨아들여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딴 데보다 면역력이 강하다는 게 좀 틀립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걸 채취를 해서 직접 가공을 해서 첨가제 없이 예, 순수 천연 재료만 놓고 합니다.
네. 네. 네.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제초제 농약을 안 넣기 때문에 그 우수한 재료와 그런 화학적인 게 안 들어가서 뭐 유아부터, 그쵸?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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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르신들까지 뭐 드시게 된다면 이게 안전하게, 그쵸?
예, 예,
여기 다 보증 마크 들어가고 해서 드시게 되니까 얼마나 안전하게, 그쵸?
음,
건강. 그리고 오가피가 그 몸에 이롭잖아요.
예, 예, 예,
건강에 좋은데 어떤 성분으로 인해서 이롭고 어떻게 좋은지 그런 것 좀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오가피는 보통 이제 어, 저기 어, 아칸토파낙스라 그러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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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가 있는 만병을 치료하는 그런 약재다 이래가지고 아칸토파낙스라 그러고요.
네. 아, 아칸토 파낙스요? 예. 네. 아, 네. 네. 네.
어, 여기는 이제 아칸토사이드 A, B, C, D가 들어가 있어서 음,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제 혈액순환, 그다음에 관절 이런 데 좋고요.
아, 아칸토사이드. A, B, C, D. 예, 예. 성분이. 예. 네. 음, 네. 예.
그다음에 인삼이나 이런 제품에 비해서 폴리페놀 성분이 많기 때문에 예, 예, 항산화, 항염, 항암 작용을 해요.
네. 와, 폴리페놀 성분. 네. 항산화, 항염, 항암 작용까지.
예.
아, 예.
그래서 원래 그 항암에 이제 미네랄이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냥 그 제품들을 개발하고 그러는데 미네랄 하면 오가피가 안 빠지죠.
그렇죠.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항암 작용도 합니다.
네.
예.
그러면 관절에 좋다는 거는 우리 지금 점점 실버 시대가 되고 있잖아요.
예.
인구들이 노령화되시고, 그러니까 지금 연세 드신 분들도 드시는 게 당연히 좋을 뿐더러 가사노동이 심한 주부님들, 예, 예.
예. 그렇죠. 주부들.
그리고 성장기 어린이들까지.
성장기 애들도 좋아요. 예.
아, 네네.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이 오가피를 먹어줘야지 돼요.
아, 예.
그래야지 이제 애들이 뼈 성장에도 좋고, 근거를 또
아, 성장 가정에, 예.
근육하고 이제 이 골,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게 오가피거든요.
네네. 예. 네. 네.
근데 엄마들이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홍삼이나 뭐, 홍삼도 물론 먹으면 좋지만 이제 관절에 좋고 이런 거는 오가피를 따라오지는 못하거든요.
그렇죠. 네. 당연히 좋죠. 네네. 음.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코로나 이런 것도 이런 환경 오염으로 인해서 많이 나타나요.
네.
농사를 짓는 사람들도 제초제나 농약이나 이런 걸 쳐서 하기 때문에 토양이 오염되잖아.
그렇죠. 네. 네. 그렇지. 토양 오염되고, 그걸 드시는 또 고객들한테도, 네.
예. 그런 먹어서는 안 될 것들을 먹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도 침투가, 이게 면역력이 무너지니까 바이러스도 침투하고, 그 다음에 암에도 걸리고 이런 거거든요.
아, 예. 네. 어, 예. 네. 네네.
이거 농사 짓는 사람들부터 농약이나 제초제를 안 쓰고, 그러니까 아주 친환경적으로 해야지 안전한 먹거리를 먹었을 때 이게 튼튼한 거지, 농약에 쩔은 거를 이렇게 먹어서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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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꼭 내가 먹는다는 생각을 갖고 이렇게 한다면 이 지구가 깨끗해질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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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지금도 무슨 공장을 좀 덜 돌리고 그러니까 하늘에 구름이 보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작년까지만 해도 여름에도 여름인지 뭔지도 모르게 하늘이 뿌얘갖고 도대체 몰랐는데 지금은 흰 구름이 보이더라고요.
아, 아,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우리 인간들이 만든 재해예요, 이런 게.
네. 네네.
그래서 공장을 하는 사람들이나 <clears throat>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이게 바다도 오염시키지 않고 이제 이런 자연을 깨끗하게 가꾼다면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우리가 살고 병도 또 없어지고 그럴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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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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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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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죠.
생존력에 강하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국민들이 드실 때 더 좋아지는 걸.
이런, 예, 이런 채소나 뭐 이런 하다못해 인삼이나 이런 거는 풀이기 때문에 이런 데에 좀 견디기 힘들겠지만 오가피는 좀 추운 지방에서 이렇게 자라는 거고 좀 습한 지역에서 자라기 때문에 딱, 예, 장마에서도 잘 견뎌요.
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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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이런 장마에서도 잘 견디는.
예.
아, 예.
그래서 생명력이 강하죠, 이게 오가피가.
그러니까 이걸 이제 국민들이 드실 때 더 강인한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그래서 좋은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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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시구나. 그리고 이제 20년 넘게 농사 지시면서 이거 납품하시면서 그 고객님들의 일화도 있으시죠. 이걸 드시고, 아, 이렇게 뭐 암 환자분이나 안 건강하셨던 분들도 회복되는 그런 일화를 좀 말씀해 주시면 또 스토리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예, 그렇죠.
예, 예, 예.
음, 이제 우리 고객들 중에 이제 저희 6시 내 고향을 보고, 여태까지, 예, 예, 예.
네. 아, 그 방송에도 나가셨잖아요. 예, 예, 예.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이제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 예.
네, 네. 네, 네, 네.
그분들이 이걸 먹어서 계속 이제 먹고서는 안 아프니까는 이제 오가피 먹고 낫나 보다라고 이제 몇 년을 또 안 드세요.
네, 예. 네.
그러다가 또 아파지면 또 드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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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드셔 주시고. 아, 효과를 보시니까.
그렇게 하는데 효과를 보니까, 아, 요새도 뭐 힘들어서, 아, 못 먹겠나, 이렇게 끊었다가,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오가피다.
아, 예, 예.
그러고 또, 예, 예, 또 오가피를 또 드십니다.
아, 드시면 또 좋아지시고. 아, 네.
기력이 또 없으시고, 그러니까 이게 기력 충전하는 데는, 예, 원기회복이 굉장히 좋아요.
네. 원기회복에. 아, 예.
예.
맨날 인삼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오가피.
예, 그럼요. 오가피. 예.
가격도 싸고 또, 대표님 거는 농약 제초제가 안 들어가서 정말 건강 먹거리를 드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다른 오가피보다 약간 비싸요. 근데 산에서 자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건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아, 그래도, 네. 해발,
700m.
와, 지금, 네, 예, 네.
야생이고 이게 채취하는데 돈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게 밭에서 자라는 것보다 양이 반도 안 돼요.
아, 음. 어머, 그렇군요.
수확량이. 예, 마디게 자라기 때문에.
그 대신 더 좋은 키워드를, 예,
예. 이게 이제 인삼으로 말하면 장뇌삼이에요.
네. 아, 장례산에, 아, 네.
산양산삼. 예, 왜 그러냐면 산에서 자라기 때문에. 예.
예, 그러셨구나.
예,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택배, 배송 다 가능하고, 예, 그리고 이제 그 제품을 좀 이렇게 몇 가지 소개해 주시면, 아, 오가꽃차가 뭐죠?
예, 가능하죠. 예.
아, 대표님, 꽃초.
꽃초. 예.
너무 이름도 예쁘고, 네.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오가피하고, 꽃송이 버섯하고, 발효한 거예요.
네. 네. 아,
현미, 예, 현미 식초.
아,
예, 현미 막걸리 식초에다가 꽃송이 버섯하고 오가피 농축액하고 이제 발효를 2차 발효해갖고 만든 거예요.
꽃송이 버섯. 아, 예. 그러면 몇 가지를 지금 이 연구 파트에서 이것도 개발 비용도 엄청나시지만 우리 고객들이 이런 건 시중에 없죠.
예, 예, 그쵸. 예.
네. 이거, 네.
이 꽃송이 버섯이, 예, 예, 오가피도 그렇고 이게 꽃송이 버섯이 관절에도 좋고, 예, 예.
너무 이름도 예쁘고, 네네. 네. 관절에 좋고. 예, 예.
암에도 좋아요. 간 같은 데도 좋고, 베타,
아, 요새 현대인들 암 때문에 막 고민하시는데, 예, 모든 암이 좋은 거죠.
예, 이게 이제 베타글루칸이 들어있기 때문에, 예, 예, 글루칸.
예. 베타글루탄, 아, 글루칸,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간 해독을 해주거든요.
간, 그 다음에 암, 아, 네, 현대인들 스트레스 심한데 간 해독을 주시고, 또 암 치료와 예방 차원으로.
오가피도 간 해독을 해주고, 그래서 상승작용을 해줘요. 그래서 이걸 같이, 예, 예,
아, 이것도 어린아이부터 남녀노소?
예. 그렇죠. 남녀노소 다 먹을 수 있죠.
근데 건강할 때 드시면 더 좋은 거죠.
예, 그렇죠.
아플 때 드시는 것보다.
예, 요게 고지혈증에 좋은데요.
고지혈증.
고지혈증.
고지혈증이 보통 피가, 아, 아, 예.
혈액순환이 안 돼서 껄찍해지는 거. 그런 사람들이 먹으면 두 달만 먹어도 피가 굉장히 깨끗해져요.
예. 그리고 현대인들이 고기 많이 드시고, 인스턴트 많이 드시니까 피가 어떻게 될까요?
예, 그렇죠. 음,
탁해지죠.
그렇죠. 거기에 좋아요.
근데 이걸 드시면 피를 어떻게 맑게 해주는 거죠?
예, 맑게 해주죠.
아, 그렇구나.
식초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네.
이게 건강식품이잖아요. 이게 뼈도 튼튼해지고 혈액순환도 잘해주고 피로회복에도 좋고 9대1로.
아, 아, 네. 그럼 식초를 뭐 찬물에 또 이렇게 시원하게 여름철이니까 드시게 하시고, 또 따뜻한 물로도 이렇게 드실 수 있겠죠?
예, 시원하게. 예, 겨울에는 따뜻하게.
아, 그렇군요. 이건 냉장 보관해야 되나요?
아니요, 이건 상온 보관.
상온 보관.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여기 지금 평창 오가피 이렇게 선물 세트. 이제 추석이 다가오니까.
이거 활력, 오가피 활력.
네. 아, 지금, 네네네.
요거는 이제 제가 요번에,
네네.
지금 요번에 이거 신제품이에요. 오가피 활력이.
아, 예.
예. 근데 요게 제가 영지버섯하고 동충하초를,
아, 영지랑 동충하초랑 오가피.
예, 오가피 이렇게 첨가했어요.
그러면 3군단이 들어갔네요, 이것도. 예, 예.
예, 예. 다 좋은 제품이죠.
네. 네네.
그래서 동충하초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항암, 항염 작용을 하고 폐에 굉장히 좋거든요.
네네. 네. 네네네. 폐.
예, 예. 그래서 요새 그렇지, 코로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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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즘 건강, 폐. 코로나가 또 이게 감기, 이게 면역이 폐 쪽으로 가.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요거 놓고 영지버섯은 이제 속을 좋게 해줘요.
예.
위장.
위장을 어떻게 좋게 해주죠? 뭐, 따뜻하게나 소화흡수 이런 거.
위장병, 그렇지, 따뜻하게 해주죠.
아, 예.
따뜻하게 해주고, 이게 이제 위장을 안 좋은 사람들을 좀 좋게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해요.
네네. 네. 예, 예. 그리고 다 농산물 또 이렇게 좋은, 다 점검하에, 그런, 예, 기관에서, 예.
예, 예, 그렇죠. 이건 다 이제 친환경이죠.
아, 친환경 유기농.
친환경. 예, 예.
예. 당연히 오가피는 또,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또 용융소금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면 그 소금은 어디에 좋죠?
음.
어떻게 좋은 거죠? 용융소금이?
용융소금은 요즘에 이제 환경이 파괴되다 보니까 그냥 일반 천일염은 뭐 거기에 이제 굉장히 중금속이나 이런 데 굉장히 오염이 많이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아, 그렇죠. 예. 네. 용융소금은,
지금 바닷물에 이제 부표 같은 거 있잖아. 무슨 양식할 때 보면 그런 데서 플라스틱 잔해물이 소금에 붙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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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머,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 요새 계속 뉴스에 나오고, 또,
어, 미세 플라스틱. 예, 예, 예. 그걸 이제 그런 소금을 1250도에서 끓여서 중금속은 밑에 깔아앉고 위에 불순물 뜨잖아?
네. 네. 안고,
그 가운데 거만 뜨는 거예요.
그 미세 플라스틱도 없애는 같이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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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야, 그게 용융 소금이군요.
순수 소금을 여기다 넣었어요. 예, 예. 예, 순수 소금을 넣어서 이걸 달일 때 충분히 이걸 다 빨아들이죠.
아, 네네. 네네. 네.
소금 자체가 삼투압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성분을 더 많이 여기에 빨아들이고 그 몸속에 들어가서 이제 이런 중금속이나 노폐물을 그 소금이 내보내요.
이야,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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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좋은 걸 섭취시키고 그건 또 빼내고 이런 작용을 하는 거예요.
네. 빼내고.
그래서 굉장히 신경 쓴 제품입니다.
정말 이거 상감마마 인기 올리는 진상 명품이고, 우리 국민들이 드시는 진짜 명품, 그 음료가 되겠네요.
음, 네.
이것도 상온 보관인가요? 예.
이것도 상온 보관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파우치로 돼서 이제 아침에 뭐 급하게 갈 때는 가져가서, 그리고 이제 수험생들, 그쵸?
예. 예. 가져가서 먹을 수 있고. 네, 그쵸.
스트레스 심한 수험생들, 어린이, 노약자.
예, 좋아요. 음.
그리고 유아는 좀 이렇게 좀 양을 좀 적게 먹을 수 있죠?
반씩.
반씩.
예,
예, 예. 그리고 활력이니까 이거.
예,
요새 현대인들은 막 스트레스 심하고 요새 코로나 때문에 난리인데 이거 드시면 또 코로나 예방도 되겠어요.
예, 그쵸. 그럼요.
활력 요소가 들어가서 폐에 좋아지는.
예, 예, 면역력에도 좋고.
예. 가격은 뭐 이제 우리 이제 자막으로 갈 거고, 아, 우리 안수예 대표님께서 또 이렇게 시스템.
음,
네.
예.
또 이거 아까 또 동초가 또 있죠?
아, 이거는, 예, 오가동초.
동초. 아, 예, 동초도 좀 설명해 주시면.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오가동초인데요.
오가 동초. 네네. 네.
이거는 이제 동충하초하고 발효한 거예요.
아, 야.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이걸 발효할 때, 설탕보다는 프락토 올리고당을 넣었어요.
예. 예. 아, 올리고당이 장에 좋죠?
예, 그래서, 예, 장에 좋죠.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당을 올려주질 않아요. 예, 그래서, 예, 예, 그런 사람들 예, 예.
아, 그러면 요새 뭐 당뇨 환자라든지 다이어트, 비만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 드시면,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레몬이나 사과즙을 넣어서 굉장히 산뜻한 맛을 내고, 예, 또 살균 작용도, 식초는 원래 살균 작용을 하니까, 예.
네. 오, 아, 레몬이나 사과즙. 아, 그렇죠. 아, 피부에 건강에 좋고.
그리고 다 모든 게 다 이게 거기에 이제 뼈를 뭐 유연하게 한다든지 튼튼하게 하는 작용 외에 혈액순환에 좋죠.
아, 네. 아, 네. 예.
예.
혈액순환. 요즘 막 여름철에도 혈액순환 안 되는 분, 특히나 겨울철에 막 손발이 저린 분들, 냉기 때문에 또 다 좋네요.
음, 음, 그쵸.
네네. 그러니까 에어컨 바람에 못 가신 분들은 몸에 일단은 냉기가 흐르신 분들이니까.
그쵸.
네네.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이런 좋은 제품이 있고요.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요즘 팬데믹 세상에 정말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으신 게 있으실 거예요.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요즘 엄마들은 이제 그 쉽게 말해서 쉽게 먹는 알약들을 어린이들한테 주고 본인들도 뭐 요새 다 보면 다 알약들을 먹는데 사실은 이런 천연물을 먹어서 엑기스로 먹을 때 흡수가 빠르거든요.
네. 그렇죠. 급하면. 네. 그렇죠. 예. 네. 네. 아, 몸에 해롭지도 않고,
예. 그리고 옛날부터 몸에 좋은 것은 입에 쓰다 그랬거든요.
그렇죠.
근데 애들도 보면 달달한 걸 먹이거든요. 그런 애들이 컸을 때 과연 당뇨병에 안전할까 굉장히 걱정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또, 곡류나 음식, 채소를 또 안 먹게 돼요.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냥 옛날에는 느리게 느리게 된장찌개도 그냥 하루불에다가 오래도록 끓여서 먹고 정성을 다해서 한약도 막 달여서 먹이고 닭도 뭐 푹 끓여서 먹였는데 요새는 그냥 치킨집에서 치킨 그 기름 그런 걸 갖다가 애들 막 튀김 바삭바삭하게 입에 맞는 거를 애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거든요.
음, 음. 슬로우. 그쵸. 네네. 네, 네. 네. 오랜 시간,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어렸을 때부터 건강식으로 뭐 오가피로 백숙을 해서 먹는다든지 사실은 오가피로 할 게 굉장히 많아요.
음, 네. 아, 그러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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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숙이나 수육, 돼지고기 수육할 때도 이런 오가피 놓고 끓이기 싫으면 이런 오가피 액기스라도 뜯어서 넣고 이렇게 푹 삶아주면은 이게 예, 예.
네, 네, 네. 그러면 고기의 잡내도 없애주고, 네. 아, 네. 네네. 네. 아, 이걸로 이제 요리할 때. 아, 이게, 아, 예, 예.
이런 오가피도 그냥 이렇게 마시는 것도 건강에 좋지만 단백질하고 융합이 됐을 때 더 효과가 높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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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백숙하고 그럴 때 우리나라 선조들이 예, 오가피나 엄나무나 뭐 이런 걸 넣고 했잖아요.
아, 예. 네.
그래서 맛도 시원하고 닭 냄새도 없지만 그거 자체에 뭐 국물에 영양가를 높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조금 어렸을 때에 애들이 뭐 애들 급하게 뭐 피자를 시켜준다든가 뭐 아니면 치킨을 시켜주기보다는 아이들한테 어렸을 때부터 좀 백숙도 이 여름에는 좀 해서 먹이고 좀 건강식으로 애들 기초 체력을 좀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아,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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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애들이 키는 큰데 지구력이 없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기초 체력도 굉장히 떨어지고 막 그 젊은 나이에도 당뇨병 걸리고 뭐 관절 걸리고 이런 것들이 다 이 어렸을 때 건강식을 덜 먹고 쓰다고 안 먹이고 옛날에는 써도 야, 너 이거 먹으면 사탕 하나 더 줄게 아니면 사과 줄게 이래가지고 애들을 꼬셔서 먹였는데 애들이 싫다 그러면은 그냥 왕입니다, 애들이.
끈기야. 아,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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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안 먹이고 그러는데 이런 건강식을 찾아 먹이면 애들 건강도 젊었을 때부터 생겨주면 커서도 이제 건강하게 튼튼하게 이게 노년기를 맞을 수가 있는데 어렸을 때 부실하게 큰 사람들은 내 나이에 나같이 돌아다니는 사람 없고 <laughs> 건강을 한 사람을 못 봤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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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아, <laughs> 진짜 여기 대표님은 활력이 매일 넘치셔서 하루 일과가, 예.
예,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사실은 건강식을 먹었어요.
네. 네. 기초 체력 다져놓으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네. 그러니까 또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삼복더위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닭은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이런 식재료, 오가피라든지 뭐 이런 천연 재료 구입하기가 쉽지 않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시중에 중국산으로 농약 들어있는 거 우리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시중에 그게 너무 많이 깔려 있어요.
음, 예, 맞아. 예, 그쵸.
근데 이 대표님 거를 구입해 놓으면은 쉽게 농약이 없는 거를 파우치를 그날그날 마실 수도 있지만 뜯어서 요리할 때 넣으시니까 간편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해서 금방 요리가 뚝딱 나올 수 있어요.
예, 그쵸.
끓이는 시간은 걸리지만.
그쵸. 밥할 때도 넣어서 먹고, 예, 오가피밥이 됩니다.
밥 지을 때 넣으시면 또, 그렇죠.
네,
예, 우리 기존의 그 생각을 틀을 깨서, 네.
네,
이렇게 좋은 재료, 좋은 식품의 재료를, 지금 모든 국민들이 보시고, 또 이게 세계적으로 가는 방송이다 보니 외국에 계신 또 동포 여러분들 보셔서 콜해 주시면, 항상 좋은 제품을 대기하고 계셔서.
음, 네.
<laughs> 예, 대표님이 지금 정말 얼굴에서 윤기가 반들반들 도시는 게 이런 좋은 제품을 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이 평창에 오가피 하면 안수예 대표님 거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한민국 화이팅이고요. 오늘 <laughs> 안수예 대표님 오래오래 평창의 오가피 산업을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